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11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사무엘하 11장의 말씀은 다윗의 범죄함과 그 죄에 대한 다윗의 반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성경에 있는 악하고 어두운 죄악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범죄함의 주인공이 바로 다윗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그 다윗도 언제든지 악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많은 깨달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다윗은 자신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에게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암몬을 공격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으로서 군사들을 친히 이끌고 전쟁에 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난 전쟁에서 거듭 승리하면서 이미 교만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의 이러한 방심과 나태함은 그를 범죄의 유혹 속으로 빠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때부터 다윗의 범죄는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다윗은 오후쯤에 궁정을 거닐다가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보고 마음에 음란과 탐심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데려와서 동침을 한 후에 집으로 돌려보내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그 이후에 밧세바는 자신이 잉태함을 알고 이 사실을 다윗에게 알렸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는 아무리 감추어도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마도 자신의 범죄함에 대해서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몇 사람만 입을 닫으면 완벽하게 숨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밧세바의 임신을 통해서 다윗의 그러한 생각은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악하고 어두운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든 숨기고 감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실제로 세상에 보면 이러한 완전 범죄, 즉 아무도 모르는 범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범죄는 사람에게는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 즉 우리 마음이 품은 생각까지도 모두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한 행동이라 할지라도 빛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윗의 악하고 어두운 죄는 밧세바의 임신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다윗에게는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어찌 보면 다윗 입장에서 이 사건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기회일 수 있습니다. 어떠한 기회일까요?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것을 인정함으로써 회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물론 이 죄가 드러나게 되면 다윗은 백성들에게 신뢰를 잃을 수도 있고 나라가 크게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음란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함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밧세바의 임신을 단순히 자신의 위기로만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사건을 숨기고 감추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다윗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전쟁터에 나가 있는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예루살렘으로 소환합니다. 그리고 6절과 7절, 8절의 말씀을 보면 왕의 음식을 우리아에게 주면서 집으로 돌아가 발을 씻고 쉬도록 명령을 합니다. 이처럼 다윗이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예루살렘으로 소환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지금까지 고생했으니까 위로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여전히 숨기고 감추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온 우리아가 아내인 밧세바와 동침을 함으로써 이제 자신의 죄를 완전 범죄로 은폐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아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윗의 명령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부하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즉 아내인 밧세바를 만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계획은 또다시 실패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에게는 계속적으로 위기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은 다윗에게 위기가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바로 이 기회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용서받을 수 있는 은혜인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여전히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또 다른 범죄를 계획합니다. 이처럼 죄는 또 다른 죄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번에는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완전히 죽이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홀로 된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삼는다면 그의 죄는 숨겨지기 때문에 결국 완전 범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제 우리아를 전쟁의 선봉으로 세우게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결국 우리아는 적군의 화살에 맞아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다윗의 죄는 감추어지고 아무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우리아는 죽게 되었고 밧세바는 다윗의 아내가 되어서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렇습니까? 다윗은 이러한 악하고 어두운 죄를 정말로 숨기고 감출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11장 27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다른 사람들은 완벽하게 속일 수 있었어도 자신의 악함을 하나님께서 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한 가지만의 사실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위기 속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범죄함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우리 인간은 모두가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 앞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했던 다윗까지도 죄 앞에서 결국 무너졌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크든 작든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또 바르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몸부림을 쳐야 되겠지만 결국 죄는 또 다른 죄를 낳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그 죄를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어리석음을 이제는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그것을 숨기거나 감출 수가 없기 때문이죠. 대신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고백하고 회개하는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달게 받으면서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죄에 대한 경각심과 저항력을 키워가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절대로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앞장서 주시면 우리는 비로소 그 죄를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해서 비록 우리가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다윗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줄로 깨달으시고, 그래서 우리의 범죄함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의 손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몸부림을 쳐보지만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우리가 범죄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우리가 악하고 어두운 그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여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의 이 다윗처럼 죄를 또 다른 죄로 감추기보다 하나님께 회개함으로써 용서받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